아, 곡괭이를 만들자. 오, 예. 어디 있냐? 날 거, 아, 나의 보금자리를 만들자고. 내가 버텼어. 낮에는 나무를 캐고 저녁에는 집을 지어. 안돼, 안돼. 아, 물속에도 만나. 뭐 아무것도 아니구만. 갚아주마. 갚아주마. 어, 잘 잤다. 어, 뭐야? 집이 그대로 있구나. 근데 나 왜 에너지가 없지? 잠깐만. 내가 뭘 하고 있었던 거야? 다시 잠을 깼는데 뭐야? 여기는 꿈이 꿈이야 꿈이야 꿈이 아니야. 자, 일단 돌검. 일단 멋있게 돌검 하나 만들어야지. 돌 많고 막대기 많으니까 하나 만들어놔. 일단 만들어놔. 일단 집을 가꾸자. 집을 가꾸자. 근데 깊어질수록 어두워진단 말이야. 횃불 하나 만들 수 없나? 양초라도. 아, 횃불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레버 말고 말이야. 꾸러미 말고 말이야. 참나무 보트, 횃불, 숯을, 숯을 만들어. 숯을 만들려면 나무를 올려. 오케이, 숯 완성. 일단 내가 초보니까. 아니 근데 이쪽 손은 어떻게 들지? 오! 오케이. 오케이, 작업실이 좀 밝아졌다. 오케이, 작업할 맛이 나는구만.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놓고 돌도끼 말고 마 곡괭이로 다시.
근데 갑자기 든 생각이, 음, 여기 끝까지 파면 어떻게 될까? 여러분 이상하지 않아요? 제가 지금 카메라를 바라보고 얘기하고 있다는 게 기분 탓인가? 어? 고기가 좀 있네. 어떻게 먹어? 음! 아, 다 익으면 떨어지는구나. 자, 오케이. 익힌 돼지고기. 오! 배가 안 고파서. 오케이. 열심히 일을 하자. 음, 좀 넓어졌어. 뭔가 지하 감옥 같은데? <laughs> 너무, 너무 돌이라서 지하, 지하 감옥 같은데? 일단 고기를 켜가지고 여행을 떠나자. 일단 곡괭이를 집어넣고 검. 아, 돌 이런 건 너무 많은데? 배틀은 뭔데? 나랑 배틀 뜰. 자, 일단 밖에 나가보자. 어디, 어딨어요? 어딨어요? 자, 여기야. 어차피 돌 쓸데없잖아. 어, 어, 어. 와, 경치가 너무 좋구나. 헉, 저기는 뭐지? 근데 나 어떻게 내려가? 아! 아! 나 어떻게 내려가지? 올라, 올라가지? 계단. 이렇게 하면 어, 붙어지구나. 자, 여기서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한 칸씩 올라가자고. 오케이. 토네이도 공법으로. 아! <laughs> 아, 아니야. 너무 안전하지가 않아. 아, 안전하지가 않은데 보수를 좀 해야겠다. 두 칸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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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실력 나쁘지 않아.
최초의 망루가 되는 것이지. 이야, 꼭대기다. 멀리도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또 아니야. 일단 밥을 구하러 가자. 바다로 떨어지면 살 수 있을까? 오, 예, 시원하다. 앞으로 가면 바다로 떨어지면 되겠구나. 자, 여보세요. 아, 근데 자전거라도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근데 멀리서 보니까 그렇게까지 크게 안 보이잖아. 찾아올 수 있겠지? 그래, 일단 찾아올 수 있을 거야. 아, 그나저나 보니까 이 토끼! 토끼야, 토끼야, 미안해. 토끼를 잡아, 이 녀석. 어, 토끼를 찾으려다 돼지를 찾았네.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다. 아, 잠깐만. 근데 진짜 지, 지리를 모를 것 같은데? 길을 잃을, 잃을 것 같은데? 좀 더 높게 표시해야 되나? 아, 좀 높게 표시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바다에 떨어지면은 괜찮았잖아. 피가, 피가 안 깎였잖아. 그러면은 아까처럼 무지성으로 올라가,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왔잖아. 더 싸. 더 가. 더 가. 더 올라, 더 올라, 더 올라, 더 올라, 더 올라, 더 올라, 더 올라. 간다. 하늘 끝까지 닿아라. 와, 고소공포증 생기겠는데? 어, 뭐야? 야, 저 멀리서도 날 찾을 수 있겠어. 와, 그나저나 이 정도 높이까지 올라올 줄 몰랐네. 대단한 곳인데? 자, 여기서 궁금증. 나는 왜 여기서 살게 된 것일까? 그리고 난 누구일까? 어, 횃불. 그래, 횃불을 꽂아놔야 돼. 횃불을 꽂아놔야 돼. 왜냐? 멀리서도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지. 이렇게 해놓으면 멀리서다! 좋아. 와, 근데 생각보다 뿌듯해. 어, 저긴 뭐지? 하, 먹잇감? 먹이? 먹이는 충분히 있는 것 같으니까 저기로 모험이나 가볼까? 그래, 가보자. 와, 뭐야? 이 주황색. 어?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뭐야? 이건 뭐지? 용암인가? 으, 쯔, 쯔, 아, 쯔, 쯔, 살려주세요. 살려, 빨리 먹어. 살려줘. 와, 진짜 개념이 없다 지금. 너무 섭섭한데? 근데 괴물 목소리 계속 들려. 아, 지금 마주하면은 그거 한데 큰일 나는데. 가봐. 쫄보 다니고 뭐. 헉, 갈수록 어두워. 헉, 나 근데 그거 다 횃불 다 썼는데. 우와! 와, 뭐야? 좀비야?
와, 좀비 올라온다.
넌 못 지나간다.
와씨, 좀비 올라온다. 여기서 못 내려오는구나. 와, 저기 뭐야, 지하세계야? 와, 저기는 진짜 못 갈 것 같은데. 자, 일단 일단 도망. 아! 아씨, 빨리 빨리 물에 들어가. 물에 들어가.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와, 용암. 죽는다 죽는다. 와, 씨, 진짜 너무 섭섭하다. 아, 고기를 좀 많이 구해, 구해야겠다. 보니까 어, 양? 양고기? 양고기도 좋지. 이렇게 양털? 양털 같은 거 얻었는데 뭐 새로운 걸 만들 수 있나 보다. 아, 이런 식으로 나의 실력이 노, 오르는구나. 어? 얘는 뭐야? 어? 뭐야, 공이야 뭐야? 얘는 안 죽나? 아, 시간 낭비, 시간 낭비. 자, 해가 져가는 것 같으니까 집을 가볼까? 아, 저기 잘 보이는구만. <laughs> 그래 그래, 잘 보이는구만. 아, 근데 오늘 하루는 나왔던 게 딱히 큰 수확이 없네. 돼지고기는 이 정도면 충분하단 말이야, 고기들은. 참, 이런 건 좀 버려도 되지 않나? 아니다 아니다. 집, 집이 너무 휑하니까 꽃이라도 좀 갖다 놓자. 해가 져가니까 이제 슬 집에 갈 준비하자. 와, 근데 노을은 여기서 봐도 이쁘냐? 오케이, 네 배다. 자, 어딨냐? 어, 뭐야? 좀비가? 벌써 나를 놀리려고? 자, 와, 좋다. 여러분, 저희 집입니다. 괜찮죠? 기가 막히다니까. 내가 머리를 잘 썼어. 한가운데 있는 그거 같잖아. 촛불. 자, 다녀왔습니다. 아, 근데 창고가 좀 필요할 것 같아. 베틀, 베틀은 뭐 할 건데? 참나무 압력판? 이건 뭐지? 참나무 버튼? 레버? 염료? 꽃 모양 현수막 무늬. 일단 잘 모르겠으면 일단 만들어보자. 근데 누구 왔니? 누구 왔니? 조용히 좀 해줄래? 자, 아... 뭘 만들까? 창고. 창고가 좀 필요한데. 어, 낚싯대? 아, 낚싯대도 괜찮은데 얘는 거미를 잡아야 되나? 음, 일단 차근차근 한번 해보고. 어, 침대. 그래, 침대가 있어야 잠을 잘 거 아니냐. 일단은 침대를 어디다가 세팅하는 게 좋을까? 뭐야? 근처에 몬스터가 있어서 안 된다고?
야. <laughs> 아, 자고 나면은 바로 아침이 되는구나. 오, 괜찮은데. 오, 나쁘지 않아. 근데 잠깐만, 내가 밤에 또 할 일이 있는데 이 새끼 너무 시끄럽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시끄럽게 하지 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뭐야. 오케이, 실 얻었고. 뭐지? 근데 뭐가 폭발한 거지? 좀, 좀비가 있었나? 저번에 봤던 그 자살 좀비였나? 오케이, 뭐 일단 자, 어떻게 할까? 자, 일단 내가 한숨 잤으니까 체력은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러면은 우리 저기 들어가 보자. 와, 근데 너무 많은데? 이거? 창고를 먼저 만들어야 되겠어. 상자. 오케이, 여기다가 먹을 거 이런 거 다 옮겨둬. 익힌 거는 내가 가지고, 어, 달걀 이런 거, 조약돌 이런 것도 너무 많이 필요 없지. 오케이, 오케이, 됐고. 횃불, 횃불을 만들어. 음, 초는 들고 다닐 수가 있나? 횃불은 설치를 해야 되는 거고. 음흠, 혹시 모르니까 석탄 하나는 남겨두자. 칠.
뚝배기.
아, 풀에다가 할 수 있구나. 와, 아, 비밀의 그런 성지 같은 느낌인데? 아니야, 근데 나 미관상 그런 거 좀 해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오, 아름다워. Yes. 오케이, 이런 식으로. 아우, 너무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오케이, 그러면은 자, 우리의 던전으로 모험을 떠나자. 돼지고기 먹어줘. 근데 해가 얼마나 지는지 어떻게 알지? 지나갈게요. 없냐? 올라갔다 못 오는 거 아니야? 못 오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 어, 살짝 살짝 불길한데? 살짝 불길한데? 무섭다.
와, 저까지. 와, 아찔한데? 떨어지면 바로 죽겠다. 저기도 용암 있고. 일단 여기서 탈출할 방법을 좀 찾자. 이런 걸 캐. 와, 잘못해서 떨어질까봐 너무 무섭다. 근데 우리 집을 계속 파면 여기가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우리 집을 계속 파서 오면은 나올 것 같단 말이지. 자, 일단 이쯤 하고 올라가보자. 아, 오르막길이 탁 잘 돼 있네. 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 이럴 때는 탁 하나 설치해주고. 그렇지. 와, 이세카이 내가 적응 다 했다. 뭐야? 아, 이렇게 흐르는 건가? 음, 일로 와세요. 이렇게 하면 흐르나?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세요. 와야지. 왜 안 와? 이렇게 안 흘러가나? 막을 수도 있나? 모르겠다. 일단 오! 아, 막을 수가 있구나. 아하, 오케이 오케이. 밤이네. 들어가자. 어둡다. 빛을 좀 해주고. 와, 상당히 재밌구만. 보니까 계속 파면은 그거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여기 조명 있는 곳에서 봐봐. 이쪽으로 계속 파면은 어... 아까 그 용암이 나올 것 같아. 일단 계속 파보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와, 이거 상당한 노가다구만. 딱 좋아. 딱 좋아. 키가 두 블럭인 걸로. 곡괭이가 항상 두 개씩 갖고 있어요. 침대. 침대를 침대를 어디다 놔둬야 되나. 일합시다. 아씨, 너무 어두워. 밤에도 나가야 될 것 같아. 뭔데? 구리. 구리. 그러면 또 구리 도끼를 또 할 수 있겠구만. 오! 왔다 왔다. 오, 맞네. 완전 옆까지는 아닌데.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다 문을 설치하자. 일단 깊숙한 곳까지 왔어. 문을 만들자. <laughs> 참나무 문. 칠 번에 참나무 문. 부서지려나?
오, 좋아. 어, 마음에 들어. 아무도 이런 집은 가지지 못할 거야. 아, 이 촛불은 꺼지지 않는구나. 비 오면 꺼질까? 일단 외관상은 좀 꾸밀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여기가 입구다라는 건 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좋아. 마음에 들어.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결혼. 자, 일단 지하 통로로 가는 길을 만들었어. 뭔가 진짜 그거 같네. 던전으로 가는 길. 자, 그러면은 내가 초를 일단 만들고 싶어. 벌꿀? 벌꿀을 구하러 가자. 근데 그거 해골들을 내가 지금 손봐줄 때가 온 것 같긴 한데, 와, 이 정도 먼 거리를 내가 다 뚫고 들어왔구나. 이 녀석이구나. 도망가냐? 도망가냐? 너 예전에 기억 안 나? 나 괴롭히던 거? 기억 안 나? 이건 첫 번째 레슨이다, 이 자식아. 아, 근데 식량은 충분히 있으니까 괜찮고요. 어? 뭔가 떨어지면 골치 아플 것, 골치, 골치 아플 것 같은 곳이네. 일단 전진. 전진이 전진이다. 저스틴 팀버레이크. 뭐야, 빠졌니? 아유, 불쌍해라. 살려준다. 벌집이 잘 안 보이네, 생각보다. 근데 이제 이 세상도 좀 익숙해진 게 딱히 누가 와도 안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네. 건방진 녀석들. 어? 텃세나 부리고 말이야. 집 어디냐? 집 어디지? 아, 저기 있구나. <laughs> 벌집, 벌집을 구해야 돼. 벌집이네. 나와, 나와.
오케이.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케이. 아, 죽겠는데. 자, 벌꿀 모았나? 어, 벌꿀 없는데? 소야? 아, 소구나. 소고기다, 오늘 저녁. 오늘 저녁은 소고기다. 오늘 소고기다, 소고기. 오케이. 아니야, 그나 지금 벌꿀을 구해야 돼. 지금 양초가 필요하단 말이야. <gasps> 저기 뭐야? 저기 왜 떠있어? 뭔데? 하늘섬인가? 와, 근데 멀리도 왔다. 장하다. 장하네. 엄청 멀리 왔는데 신기한 동물들이 많네. 여기 왜 공중에 떠있을까? 무슨 논리지? 흑돼지? 흑돼지인가? 왜 안 죽어?
죽었다. 멀리 가봐야 뭐 내 손바닥 아니지. 저기 뭐 큐브 같은 게 있는데? 가보자. 아, 오늘 뭔가 좀 그거 하네. 와, 여기는 그 살짝 뭐야? 아, 오징어인가? 오징어인가 보다. 도망간다. 아이, 제작대를 여기서 만들어가지고 배를 만들어? 제작대 만들어주고 배를 만들자. 아니, 배 만들 건데. 가죽 말갑옷. 와, 말도 탈 수 있나? 상자가 실린 참나무 보트. 어, 구미가 당기는데? 일단 이거부터 만들어야지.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어, 뭐? 어, hi. 안녕? 아, 떠돌이 상인이구나. 근데 뭐 괜찮은 게 없는데? 콩감자? 오이엉덩이? 없다. 미안해. 구미를 당기는 게 없네. 고기는 어때? 가라. 가세요. 안 사요. 몰라 임마. 집에 가 이제. 일단 배를 타자. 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좀 멀리 돌아왔는데? 어디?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너무 멀리 왔나? 가는 길 이런 거 처리하자. 애기는 내가 살려준다.
너 인성 문제 있어?
<laughs> 귀여워라. 애기들은 살려준다 내가. 호박. 아씨, 호박인데 네모나게 생겨가지고 뭔, 뭔가 있네. 뭔가 있네. 아, 그나저나 집에, 집에 가야 되는데 집은 어떻게 가지? 아, 당나귀들인가? 아, 많은 동물들이 많구나. 일단은 무기 같은 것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고, 활이나 그런 거를 좀 해야 될 것 같고. 아, 오늘 외박 해야 되나? 외박? 어디야 우리 집? 우리 집 어디야? 여긴 뭐 하는 곳이야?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상자가 있네? 오, 씨! 아, 뜨거. 아, 우와! 오, 씨, 좋은데? 와, 이런 게 있구나. 일단 나 필요 없는 거 다 버려. 검은 이걸 낄 수 있잖아. Yes. 오케이. 여러분들, 제 간지 어떠세요? 간지 보여주자. 아니, 그나저나 집 어딘데? 집을 찾으러 가야 돼. 모험 좀 그만하고 싶다지. 바다를 한 바퀴 돌아야 되나? 아, 어떡하지? 집, 집, 집을 가야 되는데. 아, 근데 집 찾아가려다가 생각보다 못, 생각지도 못한 보석을 발견했네?
황금 검, 검도 없고 말이야. 저 해골 바가지 참교육 한번 해? 헉, 괴물들이다. 와, 도망쳐. 와, 괴물들이 엄청 많구나. 아, 얘는 괴물 아니네. 그건 그렇고 집, 집을 찾아가야 되는데. 헉, 저 빨간색은 뭐야? 거미인가? 엘렐렐레 엘렐렐레 엘렐레 도망가라. 아칼라. 엘렐렐레. 터진다. 안 터지네. 아, 여기서 하룻밤만 묵고 갈까? 저기도 좀 그게 있네. 밝은 곳이 있네. 이 해안선 따라서 가면은 결국엔 한 바퀴 돌 거란 말이지. 그럼 집에 도착할 수도 있어. 거미, 거미들은 좀 죽일 법도 한데. 아, 근데 황금검이 또 생각보다 또 아깝다 막 이런 느낌이 든단 말이야. 내가 처음으로 생긴 황금검이니까. 아, 나 이제 봤는데 이 갑, 갑옷의 그 내구성, 아, 갑옷 에너지가 있네. 갑옷 에너지가 있어. 아, 근데 어디로 가야 돼? 진짜 길 잃었다. 큰일 났다. 길을 잃었다. 싸워봐. 오케이. 덤벼라 자식들아. 자, 자식들아. 어떻게 다구리를 이렇게 칠 수가 있니? 야! 아, 씨, 애기, 애기 좀비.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씨, 도망쳐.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설마. 와, 큰일 났다. 내가 진짜 잘못 생각했다. 미안, 미안하다. 에, 채우고. 너? 야, 얘들 왜 이렇게 안 죽냐? 와, 큰일 났다. 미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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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진짜 안 봐준다, 너희들. 어! 아이씨. 뭐야, 아씨, 다 잃었잖아. 뭐야, 다, 다 잃었잖아. 여러분들, 제 간지 어떠세요?